안녕하세요. 책과 산책을 좋아하는 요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징비록을 들고 왔습니다. 어, 많이들 아시는 책이죠. 조선시대 때 선조 때 유명한 재상입니다. 서애 류성룡 선생이 쓴 책이고요. 징비라는 단어는 시경에 나오는 한 구절을 인용한 거더라고요. 미리 징계해서 후환을 경계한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징비록은 임진왜란 전란사라고 보면 될 거고요. 어, 칠 년에 걸친 전란의 원인과 전황 등을 기술한 책이라고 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역사에 대한 책은 그게 에세이든 소설이든 혹은 역사책이든 간에 역사 자체가 스포일러죠. 어, 우리가 거의 다 알고 있습니다. 왜구가 조선을 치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어, 당시 우리 조정은 얼마나 한심한 지경이었는지, 그래서 백성들이 얼마나 어, 힘들게 지내게 됐는지, 하지만 이순신 장군 같은 분 덕분에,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일어난 우리 의병들 덕분에 조선의 왕조가 어떻게 명맥을 유지할 수 있게 됐는지, 네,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이 책이 담고 있죠. 게다가 음, 책 읽어드립니다. 맞죠? 책 읽어드립니다 라는 프로그램에서 이 책을 다뤄서 정말 많은 분들이 알게 됐습니다. 여전히 티비라는 이 매체가 영향력이 있다는 거 알 수가 있더라고요. 어, 저도 사실 그 티비 프로그램을 보고 나서 아, 저 책 한번 꼭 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됐었고요. 저는 직접 읽어보니까 조선과 일본의 당시 기술력의 차이가 참 눈에 띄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일본의 조총 그리고 조선의 승자총통 이 두 가지 화기를, 무기를 비교하는 내용을 좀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징비록에 나오는 내용들을 덧붙여서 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먼저 일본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죠. 일본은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의 전국시대를 통일하고 최고 권력자로 행세를 하고 있었죠. 그 전에는 원래는 일본도 창이나 칼 이런 거 들고 전쟁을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예전엔 제일 센 게 기병대였다고 해요. 근데 이 조총이 일본에 들어간 이후에 전쟁의 양상이 완전히 바뀌게 됐다라는 거죠. 일본이 조총을 스스로 만들었던 건 아닙니다. 천오백사십삼 년에 팔월이었는데 아, 배 한 척이 일본을 지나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좌초하게 됩니다. 그때 이 배에 타고 있던 포르투갈인 두 명이 조총을 일본에 전해줬다라는 기록을 어, 검색을 하면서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본으로선 완전히 재수였던 거죠. 횡재한 겁니다. 자, 참고로 임진왜란이 발생한 게 천오백구십이 년이니까 일본이 이 조총을 획득한 건 임진왜란 발생 사십구 년 전입니다. 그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거예요. 일본은 이걸 획득하고 나서 나름대로 개량을 어, 지속적으로 했다고 합니다. 아, 이걸 써먹어 보니까 너무 효과가 좋았기 때문에 그랬던 거겠죠. 당시 아시는 것처럼 일본은 춘추전국 시대였습니다. 전국이 전쟁판이었고 다들 창과 검으로 전쟁을 하고 있었는데 총을 쏴대는 자가 나타난 거예요. 어, 누가 유리할지 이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전국시대 일본을 통일한 인물이 어, 도요토미 히데요시였다. 이렇게 좀 거칠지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총이 지금 보면 참 웃긴 어, 무기이지만 당시로선 이게 최첨단이었다고 봐야 할 것 같아요. 하지만 단점도 물론 있었죠. 아시는 것처럼 조총은 한 발 쏘고 나면 준비하는 과정이 꽤 깁니다. 연속 발사가 불가능했죠. 네, 이게 최대 단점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고안한 방법이 하나 있었더라고요. 삼 인 일 조로 이 조총을 이용하는 거였습니다. 이걸 삼 단법이라고 부르던데요. 한 명이 쏘고 나머지 두 명은 뒤에서 화약도 준비하고 또 이게 불을 붙여줘야 되는 무기잖아요. 그러니까 불도 뒤에서 준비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세 명이 한 조가 돼서 이 조총을 운용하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사실상 연속 발사는 효과가 있더라. 네, 이런 거죠. 자, 이게 지금 기준으로 보면 아까도 말했지만 좀 웃기는 전술인데 어, 당시로선 굉장히 어, 최신식이었다라는 거고요. 조총부대가 어, 이런 어, 전법을 활용함으로써 어, 막강한 파워를 어, 누릴 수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 막강한 군사력을 갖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일본을 장악하고 나서 야욕을 좀 더 키우게 됩니다. 아, 사실은 명나라를 먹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명나라를 어, 가려면 조선을 지나야 되니까 조선을 먼저 치자, 이렇게 됐던 게 아닐까 싶은 거죠. 자, 이제 조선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당시 조선 진짜 안일했습니다. 이게 참 답답한데, 근데 또 이해를 할 수 있는 측면도 분명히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당시 조선은 너무나 평온했었다.
이게 원인이에요. 임진왜란 발생 이전 이백 년이 조선으로선 너무나 평화로운 시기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기를 개발하고 남의 나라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정보를 얻고 이런 활동을 거의 하지 않았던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어, 이 조선은 당시에 전쟁을 하면 여전히 활을 쏘고 창과 칼을 휘두르는 음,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징비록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무기가 활이었습니다. 활. 자, 물론 당시에도 무기 개발을 안 한 건 아니었어요. 당시에도 무관들이 무기를 개발을 했더라고요. 그 결과물이 바로 오늘 이야기하고자 했던 승자총통이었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선조 때 전라좌수사와 경상병사를 지낸 김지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인물이 천오백칠십구 년에 음, 승자총통을 만든 걸로 돼 있더라고요. 어, 천오백칠십구 년이면 임진왜란 발생 십삼 년 전입니다. 아, 좀 아쉬워요. 이걸 잘, 어, 운용을 하고 잘 갖췄다면 전쟁의 양상이 어찌 바뀌었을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기 때문이에요. 자, 계속 이야기해보면 승자총통은 개인 휴대용 화기입니다. 네, 일본의 조총과 비슷한 역할을 했던 무기인 거죠. 근데 이게 화포를 소형화한 거예요. 어, 생김새도 좀 비슷하죠. 작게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좀 여전히 무거웠던 것 같습니다. 검색해보니까 무게가 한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걸로 돼 있어요. 지금 우리 군인들이 사용하는 소총, 어, 이게, 어, 멜빵과 서른 발 탄창을 포함해서 소총의 무게가 삼 점 칠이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사 점 오 킬로그램 좀 무겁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조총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이게 아무래도 화포를 소형화한 거니까, 어, 화력은 더 뛰어나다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조총보다 총열이 좀 짧아요. 그러니까 명중률은 또 떨어진다라고 <laughs> 봐야 되는 거죠. 그럼에도 이게 당시 조선으로선, 어, 임진왜란 전까지는 조선으로선 이게 상당히, 어, 뛰어난 무기로 평가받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기록을 찾아보니까 선조 십육 년 때 일이에요. 천오백팔십삼 년에 여진족이 난을 일으킨 적이 있었더라고요. 그때 그 여진족의 난을 평정한 게, 아, 승자총통의 덕분이었다. 네, 그런 기록을, 어, 검색을 하면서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름 만족하면서 썼던 무기였다라고 <laughs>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정리를 좀 해보죠.
일본은 조총 개발을 끝냈을 무렵에 조선은 무기 개발에 대한 심각한 필요성 이런 거 전혀 갖고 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왜냐면 당시 제일 센 놈이 조선으로 봤을 땐 주변국들 중에 제일 센 놈이 명나라였는데 명과는 조공을 갖다 바치면서 굉장히 평화로운 외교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걱정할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좀 신경 쓰이는 게 왜구와 어, 오랑캐들이었을 텐데, 왜구는 어, 좀 이따도 나오겠지만 정말 발에 낀 때만큼도 어, 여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정말 깔봤던 <laughs> 것 같습니다. 어, 여진족이 난을 일으켰을 때도요, 그때도 이 승자 총통을 가지고 평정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조선의 입장에서 봤을 때 당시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아, 우리 군사력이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다. 그렇게 자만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책 징비록을 보면 조선군대 주력 무기는 여전히 창과 칼, 활인 거죠. 승자총통도 갖고는 있었습니다. 어, 임진왜란 때도 승자총통을 썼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워낙에 대비를 안 했기 때문에 승자총통이 어, 몇 자루 안 됐겠죠. 네, 그러니까 활용도는 극히 낮았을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군사력 비교를 해보자면 일본의 우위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네, 이번엔 책에 나오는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임진왜란 이 년 전에 천오백구십 년이에요. 이때 일본이 조선에다가 국사를 파견합니다. 요즘 말로 특사를 파견한 거예요. 소요시토시라는 인물이 와서, 어, 그때 했던 말이 일본에다가 조선이 통신사를 보내라 라는 거였어요. 다 아시는 이야기죠. 자, 근데 당시에 주목할 만한 점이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이 특사가 조선의 임금에게 선물을 남기고 갔어요. 그 선물이 뭐냐면 공작 두 마리, 날아다니는 공작 두 마리, 창, 칼, 그리고 조총을 선물로 주고 갔습니다. 조총을 남기고 갔다는 거예요. 아, 징비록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조총을 가지기는 이것이 처음이었다. 당시가 처음이었다라는 거죠. 조총은 일본에겐 최신 무기였습니다. 매우 자랑스럽게, 어, 생각했던 무기였을 거예요. 근데 이걸 조선의 왕에게 주고 갔다. 어, 해석할 거리가 분명히 있는 거죠. 왜 그랬을까? 곰곰이 <laughs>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마 이런 거였을 것 같아요. 야, 이젠 니네들 우리 무시하면 안 돼. 우린 이런 것도 가지고 있어. 네, 그런 말을 하고 싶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우리 선조 임금은 개무시를 해버리죠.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임금께서는 공작은 남양의 해도에 날려보내게 하시고 조총은 군기시에 넣어두라고 명하셨다. 남양은 경기도 화성에 있는 옛날 어느 지명이에요. 해도라는 건 바다 가운데 있는 섬이라고 합니다. 어, 공작을 뭐 바다에 날려버려라, 뭐 이건 뭐 그렇다 치자고요. 근데 조총은 군기시에 넣어놔라. 이 군기시라는 게 군사용품을 만들던 관아라고 합니다. 네, 관련 부처에다가 가지고 있어 라고, 어, 명령을 한 거예요. 만약에 이랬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어, 이게 총이라는데 한번 쏴봐라, 테스트 한번 해봐라, 위력이 얼마 정도 되는지 나한테 보고를 좀 해라. 만약 그랬다면 <laughs> 전쟁의 양상이 조금은 바뀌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냥 놔둬라, 넣어둬라 이랬죠. 이것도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밖에 없죠. 일본 지까짓게 뭘 만들었다는데 <laughs> 만들어봤자 그게 그거겠지. 네, 이렇게 매우 깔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조총에 대한 인식을 알려주는 일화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아, 이것도 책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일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신립 장군이 류성룡 선생의 집을 찾습니다. 네, 이게 사월 일일이에요. 전쟁이 사월 십삼일부터 시작이 되죠. 십이 일 전 상황인 거예요. 신립 장군과 류성룡 선생이 대화를 나누다가 류성룡 선생이 이렇게 묻습니다. 머지않아 변란이 있을 것 같소. 그때는 공이 마땅히 군사를 맡아야 할 터인데 공의 생각으로는 오늘날 적의 형세로 보아 이를 방어할 자신이 있으시오? 네, 이렇게 묻습니다. 너 군대 가지고 일본 맞서서 싸울 수 있겠니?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근데 신립 장군이 너무 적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더라는 거죠. 그래서 류성룡 선생이 다시 한번 <laughs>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리 지난날의 일본인은 다만 짧은 창칼 따위만 믿는 처지였지만 오늘날에는 조총을 다루는 장기까지 가지고 있으니 만만히 보아서는 안 돼요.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럼에도 신립장군은 이렇게 대꾸합니다. 비록 조총을 가졌다 하더라도 어찌 쏘는 대로 다 맞힐 수 있겠습니까?
네, 진짜 일본을 깔보고 있었다는 거 알 수가 있죠. 당시 장군들의 생각이 이러했다면 전쟁은 해보나 마나가 아니었을까 싶은 거죠. 지피지기해야 백전백승 할 수 있는데 이건 뭐 너무 모르니까 싸울 때마다 판판이 질 수밖에 없었겠다 싶은 거죠. 네, 전쟁 터지고 나서 결과는 다 아시는 대로입니다. 아, 너무 빨리 한양이 무너진 겁니다. 그러니까 명나라가 좀 오해를 했던 모양이에요. 야, 어떻게 이렇게 빨리 무너질 수가 있어? 혹시 니네들 일본하고 손잡고 우리 치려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오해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조선이 당한 것인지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명나라는 사자를 조선으로 파견하기까지 했다. 네, 이런 내용이 징비록에 나옵니다. 그때 명나라 사자가 임세록이라는 <laughs> 인물이더라고요. 그만큼 조선은 당시 너무나 허술했다. 아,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았고 그냥 당하기만 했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음, 참 이것도 안타까운 일인데 조선의 조정은 당시 매우 철저한 면모도 어, 보여줬습니다. 아, 조종의 명운을 지켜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재빨리 도망을 치죠. 임금이 도망을 칩니다. 백성은 안중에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철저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어, 종묘 신주를 진짜 신주단지 모시듯이 했다라는 거예요. 그 바쁜 와중에 이 신주를 다 챙겨서 떠났던 겁니다. 근데 한 번은 음, 개성에서 평양으로 피난을 가던 길이었어요. 이 길에서 급하게 출발을 하느라 이 신주를 한번 냅두고 간 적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 이걸 뒤늦게 발견한 종실의 한 사람이 울부짖으면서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어찌 신주를 적의 수중에 두고 간단 말입니까? 그래서 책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하는 수 없이 밤새도록 개성까지 달려가서 신주를 받들고 돌아왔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머리로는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당시가 조선은 유교 국가였으니까요. 신주가 매우 중요했죠. 그리고 왕실을 지켜야 한다 라고 생각을 했었겠죠. 이건 이해가 돼요. 근데 가슴으로는 정말 <laughs> 이걸 받아들이기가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어, 정부가 이 모양이니까 진짜 당하는 건 백성들 뿐이었던 것 같습니다.
징비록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아, 이런 묘사들이 등장합니다. 어린아이가 죽은 어머니에게로 기어가서 가슴을 헤치고 젖을 빨고 있었다. 네, 이런 묘사가 있고요. 또 성안의 백성은 베개 하나도 남아있지 않고 살아있는 사람은 다 굶주리고 병들어서 낯빛이 귀신과 같았다. 날씨는 몹시 무더워서 죽은 사람과 죽은 말의 썩는 냄새가 가득 차니 길에 다니는 사람들은 코를 막고서야 겨우 지나가는 형편이었다. 네, 이런 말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전쟁인 거죠. 이게 다 위정자들이 무능해서 생긴 결과입니다. 참 슬프죠. 전쟁이 나면 이렇게 백성들이 큰 피해를 입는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정사가 쪽팔려서 심지어는 친구들한테도 나 예전에 이러고 살았어 이런 이야기 잘 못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이게 비단 가정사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나라의 역사, 국사에도 마찬가지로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이 책이 손이 참 안 갔던 이유가 바로 이런 좀 창피한 역사, 아, 그 역사를 다시 헤집어서 확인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알아야 하는 거죠. 쪽팔리는 가족사라고 하더라도 이게 지금의 나를 있게 하는 역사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쪽팔리는 조선시대 역사라고 하더라도 이게 오늘날 대한민국을 있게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르면 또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를 알고 미래를 대비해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바로 징비록의 정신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에 다른 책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